사사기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수요일 오전 예배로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한 달 동안 사사기 어, 말씀 기드온에 대해서 함께 살폈습니다. 기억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우리 기드온이, 이 겁장이인 기드온이 그 포도주 틀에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시고 큰 용사라고 불러주시고 그를 큰 용사로 사용하기 위해 그에게 먼저 바알 제단을 부수고 아세라상을 찍게 하는, 이 아세라 목상을 찍은 것은 단지 그것을 쓰러뜨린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찍어버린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는 그 죄악의 뿌리를 끊어버리는, 기드온은 자기 아비 집에 있는 아세라 목상을 찍었지만 하나님은 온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모든 죄악을 찍어버린 것으로 간주하고 받아주신 거예요. 그 찍은 죄가 자신의 죄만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기 위한 돌이킴으로 받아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가 어, 말씀을 이렇게 본문을 보지 않았지만 기드온이 어, 함께 나갈 군대를 부르죠. 삼만 이천 명을 모읍니다. 삼만 이천 명. 야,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왔네. 그런데 연합군을 보니까 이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연합군은 몇 명? 십삼만 오천 명. 십만 명이 더 많아요. 십만 명이 더 많은 저 군대랑 싸울 수 있는 인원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해요? 돌려보내라고.
아니, 어떻게 모아왔는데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다 만나서 이렇게 몰고 왔는데 다시 돌려보내라니 만 명 남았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다 냇가로 끌고 가서 물을 손에 움켜들고 핥아 먹는 자만 남기는데 삼백 명 남기는 거예요. 이거 싸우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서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고 기드온을 앞에 지도자로 세워 가십니다. 우리 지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신을 바라보면 겁쟁이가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큰 용사가 된다. 우리는 보잘것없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로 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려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크신 만큼 우리가 큰 용사로 쓰임받고 있다는 것을, 세월이 흘러가고 나이가 들어가고 내가 뭘 하겠나 싶지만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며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 큰 용사로 쓰임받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신의 죄를 찍으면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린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 쓰임받기 전에 우리의 죄를 먼저 찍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전부였던, 가문의 어떻게 보면 생업이었던 그 바알의 제단을 부수고 아세라 목상을 찍는 일, 자기도 죽고 아버지도 죽고 자신의 가문이 쓰러지는 일인데도 그것을 감행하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자 할 때 하나님이 그를 용사로 사용하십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돌려보내지 않으면 자신이 싸워야 하고, 돌려보내면 하나님이 친히 싸우신다. 삼만 이천 명을 어떻게 모았는데 돌려보내는 일이 쉽습니까? 야, 그런데 돌려보내지 않으면 그 삼만 이천 명 대 십삼 명 오천 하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돌려보내면 누가 싸우신다고요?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서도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가 가진 것으로 무언가 하려고 하면 답답하기 그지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하고자 할 때 하나님이 싸우시게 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싸운다고 했을 때에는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뜻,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앞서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지금 동방 연합군과 싸우기 위해서 삼백 명을과 함께 지금 하로셈 곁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합군은 그 위에 북방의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모레라는 산이 앞에 놓여져 있고, 이 연합군을 치기 위해서 모래산을 올라가는 이 상황에 놓여 있어요. 한밤중에 조용하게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게 얼마나 조용히 몰래 올라갔을까. 잘못 걸렸다가는 십삼만 군대가 일어났다가는 큰일 나는 거죠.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자는 시간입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칠 장 일 절, 우리가 읽은 칠 장의 첫 절을 보면 여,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셋 곁에 진을 쳤고 하롯셋 곁에 진을 쳤습니다. 미디안 진영은 그들의 북쪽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더라. 가운데 모래산이 있는 거예요. 이 가운데 백 명이 먼저 올라갑니다. 이 산을 올라가는 이 상황, 야, 이거 어떻게 싸우려고 하나. 다 도망갔고 그래도 삼백 명 남아있긴 하지만 이 삼백 명으로 어떻게 싸울까? 지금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와서 지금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치고 있는 그들을 어떻게 무찌르는지 구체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한밤중에 모래산 위에 올라가서 오늘 읽은 십구 절을 보니까 한 백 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파수꾼들이 교대하는 때라 나팔을 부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모래산에 올라왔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올라오면서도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야, 왜 항아리를 왜 가져가? 이 밤에 횃불을 들고 가면, 횃불을 들면 밤에는 정말 멀리까지 보이죠. 그 멀리까지 보이는데 그 횃불을 감추기 위해 항아리를 그 안에 횃불을 넣었을 겁니다. 지나가는 걸 보지 말아야, 보이면 안 되니까. 그 산에 올라가는 그 과정 가운데도 이게 뭐 하는 짓이지? 답답하기 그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꼭대기에 올라가서 어떻게 하래요? 지금 항아리를 부쉈다고 돼 있는데 이 부수는 게 무슨, 무슨 의미인지 아마 부숴야 되는 사람들은 알았을 거예요. 그 무거운 항아리를 들고 횃불을 들고 조심조심 조용하게 조용하게, 밤에는요 모기 소리도 크게 들려요. 조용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숨을 죽이고 정말 어떤 소리도 안 들리게 조심스럽게 올라갔는데 항아리 깬다는 건 뭡니까? 항아리를 깨는 순간 쨍그랑 퍽 이 깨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밤에 울려 퍼질 때, 골짜기로 울려 퍼질 때 나 여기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것과 다르지 않아요. 우리 어, 여기서 군대 갔다 오신 분은 우리 뒤에 우리 목사님밖에 안 계신데, 군대 보면, 군대 가면 이게 밤에 야간 행군도 하고 야간 어, 잠복도 하고 경계 근무도 쓰고 다 합니다. 지금 상대하고 싸우려고 하는데 십삼만 대 삼백 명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싸워야 돼요, 목사님? 전면전을 해야 됩니까? <laughs> 게릴라전을 해야 됩니까? 예, 게릴라전이에요. 국지도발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항아리를 깬다는 거는 전면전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나 여기 있다. 한번 싸워보자. 이 한밤중에 자기를 다 노출시키는 이런 행위는 말도 안 되는 행위죠. 이 항아리를 깨라고 할 때 깰 수 있었을까? 지금 올라갈 때에는 자, 내가 하는 대로 따라와 하고 데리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깨라고 할 때는 지금 다 이 깨야 될까 말까 얼마나 조마조마했겠습니까? 이게 깨는 순간 죽는 건데. 아니, 기드온이 깨라고 얘기할 때 기드온도 걱정됐을 거예요. 기드온도 야, 이거 다 우리 노출시키는 건데, 전면전인데. 그런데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십구 절 보니까 그 순간이 이경초라고 그랬어요. 이경초면 해가 뜨고 지는 그 시간을 삼 등분해서 두 번째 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침 여섯 시에 해가 떠서 저녁 여섯 시에 해가 진다라고 하면은 열두 시간을 삼분의 일로 하면 네 시간씩이죠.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일 경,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이 경, 새벽 두 시부터 어, 다시 새벽 여섯 시까지 삼 경이라고 한다면 이경초. 초니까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이제 해만 지면 다 자지요. 그때는 뭐 어, 다른 게 없으니까 해가, 해만 지면 다 자는 겁니다. 피곤하니까 군인들은 거기서 뭐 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 자고 깊이 잠이 들었을 그때예요. 칠흑 같은 어둠, 조용하고 적막하고 다 잠이 든 그 사이. 그런데 이 이경초에 꽝 하고 깨트리면 소리는 엄청 크게 들리겠죠? 그런데 지금 깨어있는 군대들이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요? 파수꾼들. 거의 십분의 일이 경계를 쓴다고 생각하면 만 명 이상이 경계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럼 경계, 이 경계를 쓴 사람들을 하고 싸워야 되는데 최소한 막 내려가서 싸운다고 해도 이 만 명하고 싸워야 되는데 지금은 교대하는 시간이에요. 또 다른 만 명이 일어나서 착착착착 교대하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 그들이 움직이는 정교한 그러한 행렬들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은 긴장하지 않을 수 없고 겁먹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아니 만 명만 깨어있을 때도 힘든데 이만 명이 깨어있을 때 지금 깨는 거는 어리석은 짓이죠. 정말 어리석은 짓이에요.
야, 말도 안 되는 전술로 자살 같은 이 상황으로 몰고 가는 하나님이 얼마나 원망스러웠겠습니까? 기드온이 야, 내가 얘기하면 항아리 깨야 돼? 갑자기 항아리를 깨라는 얘기를 듣고 얼마나 당혹스러웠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항아리를 깬다고 하면 뭔가 이 항아리를 깨는 순간 뭔가 삼백 명이 십삼만을 이길 만한 뭔가 전술이 있어야죠. 항아리 속에 뭔가 생화학 물질들을 어, 담아내갖고 그냥 깨는 순간 어, 이 생화학전, 어, 우리 코로나처럼 쫙 번지면서 어, 막 항아리가 깨지면서 연기가 막 퍼지면서 연기를 마시면 막 죽게 된다든지, 항아리가 막 굴러가서 적진에서 가까이 갔을 때에 퍽 하고 터지는 뭐 어, 대전차질의 이상의 폭발 위력을 가진 티엔티나 뭔가 폭발물이 있던지, 뭔가 그래야지 이 항아리를 굴리든지 깨든지 어떻게 할 거 아니에요. 아무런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냥 깨는 순간 다 노출되고 전면전을 선포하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명령 앞에 깨야 될 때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을 깨고 우리의 계획을 깨고 나의 기준을 깨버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내 계산으로는 안 되는 게 뻔한데 뻔한데 시도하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따라가라고, 명령에 순종하라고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내 외모로는 절대 성공하지 못할 텐데, 내 스펙으로는 결코 취업하지 못할 텐데, 내가 가진 자금으로는 사업은커녕 구멍가게도 내지 못할 텐데, 내 신앙으로는 내 자녀들을 돌이키기는커녕 내 자손들, 손주들, 아니 신앙으로 돌이킬 만한 그러한 신앙이 내겐 없는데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믿음을 요구하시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의 기준을 깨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무엇이 기드온으로 하여금 그 항아리를 깨게 하셨을까? 깨게 만들었을까? 무엇이 항아리를 깨도록 그렇게 만들었을까? 기드온을, 그리고 그 많은 용사들을. 반대 진영에서는 아마 어, 사기 등등했을 거예요. 반대 진영에서는 야, 우리 십삼만까지 괜히 온 거 아니야? 우리 굳이 연합하지 않아도 미디안 니네만 가도 됐을 텐데, 어? 삼만 이천도 아니고 야 삼백 명인데 우리 그냥 후퇴하고 여기 한 천만 남겨놓자, 충분히 이기기도 남겠다 라고 그들은 그 인원이 삼만 이천 모였는데 삼만 천칠백 명이 도망갔다라는 얘기만 듣고도 어? 그들은 사기 등등했을 겁니다.
그들에 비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축돼 있어요. 겁먹고 있습니다. 기드온도 마찬가지예요. 기드온도 이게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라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 힘들게 모은 그 군대를 다시 다 돌려보내고, 아니 지금 힘들게 항아리 들고 올라왔는데 여기서 깨라는 거는, 한밤중에 깨라는 건 더더욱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읽은 아, 앞절을 보면 십칠, 아니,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그러한 기드온을 데리고 하나님은 어, 그 적진으로 가서 듣게 하십니다. 십삼 절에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 적진의 사람들이 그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그들이 꿈꾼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아멘. 그 친구가 꿈을 얘기하더니 꿈을 해몽하는데, 야, 우리가 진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지금 대치돼 있는 병력도 그렇고 그 무기도 그렇고, 그런데 이 엄청난 상황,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오히려 본인들이 지는, 함락되는 그런 꿈을 꾸고 꿈을 해석하는, 해몽하는 그 내용을 듣게 하심으로써 기드온에게 아, 하나님이 다 돌려보내시더니 이제 하나님이 직접 싸우시겠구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구나. 그들도 이미 겁을 먹고 있구나. 오히려 기드온에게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듣게 하시고 믿음을 불어넣어 주시는 겁니다. 삼백 명밖에 되지 않는데 십삼만 명이나 되는 그들이 이미 부들부들 떨고 있는 그러한 꿈의 해몽을 듣게 하셔서 믿음을 갖게 하신 겁니다. 그래요. 믿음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때 그 믿음은 우리에게 기대와 소망을 주는 줄 믿습니다. 힘들게 들고 왔는데 깨라고 하니까 미치겠죠. 지금 상황은 밤이고 밤에 항아리 깨는 거는 적의 위치를 노출시키는 거고, 지금 아무것도 지금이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이 항아리를 깨라고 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기드온은 아마 이 항아리를 깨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듣기 전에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전에는, 야, 이러다 다 죽는데, 아니 여기까지 끌고 와서 다 죽일 바에는 그냥 나만 죽고 말지, 그냥 나를 죽이시고 그냥 끝내버리시지 왜 삼백 명을 다 죽이려고 하시나, 이런 마음도 들었을 겁니다.
기드온의 심정이 정말 도망가고 싶고 도망가다 못해 도망갈 수 없으니 이 해결을 위해서 자신만 죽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을 겁니다. 믿음이 점점 약해지면 상황을 바라보고 그 상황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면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해도 그냥 죽으라는 말씀처럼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마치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코너에 몰아넣고 죽이려는 듯한 말씀으로 들려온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우리는 늘 그러한 상황에 내몰려서 마치 하나님이 나와 반대편에 서서 나를 괴롭히는 것처럼, 나를 힘들게 하는 것처럼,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으면, 하나님이 오히려 나의 적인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때론 다 헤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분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를 항상 안전한 길로, 최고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 깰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항아리를 깨기로 결단합니다. 분명히 이 결단은 그의 외침으로 드러납니다. 오늘 읽었던 십구 절까지 읽었습니다만 그 앞절 십칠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너희도 그렇게 해라. 내가 하는 것처럼 너희도 따라서 해라. 하나님의 말씀은 듣긴 들었지만 이 기드온에게 이 믿음이 없었으면, 야, 내가 듣긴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봐. 야, 이게 아닌가 봐. 야, 미안하다 라고 모면했을지 모르지만, 피하려고 했을지 모르지만, 기드온은 하나님께 들은 대로 또한 그가 앞서 행하고 따라오도록 말합니다. 지금 기드온이 내가 하는 대로 나를 보고 나를 따라오라고 고집 피우는 게 아니에요. 자기 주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전하고 하나님의 뜻이니 따라와라. 내가 앞장설 테니 따라와라 라고 모든 사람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 우리도 그 상황, 그런 상황에 맞닥뜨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힘있게 전진할 수 있겠는가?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이 기드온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깨뜨리지 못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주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승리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깨뜨려야 될 것, 내 생각과 내 기준, 내 계획, 내 계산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자신을 깨트리는 게 믿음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기준을 깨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 이것은 내가 싸우는 싸움이 아니구나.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는구나. 믿음은 무력한 자도 위대한 일을 행하게 합니다. 믿음은 무력한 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기드온도 살았고 그 삼백 명도 모두 살았습니다. 산 것만이 아니라 간신히 목숨을 구한 게 아니라 그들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고 나갈 때 그 당시에 횃불 하나는 한 대대병력이었어요. 삼백 명이 횃불을 들고 있으니까 그 껌껌한 밤중에 항아리가 깨지는 펑펑 터지는 폭탄과도 같은 소리처럼 그들 귀에 들리고, 그 적막한 가운데 항아리 깨지는 소리는 엄청 크게 들리면서 공포에 질리고, 그들이 횃불을 든 밖에 나가서 옷도 안 입고 밖에 나가서 무슨 일인가 봤더니 횃불이 쫙 둘러싸였는데 횃불이 삼백 개나 되는 거예요. 야간 행진할 때 이 횃불 하나가 한 대대 병력이면 지금 삼백 대대가 어마어마한 그 병력이 진을 치고 있는 것처럼 포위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한 그들은 칼을 꼽아들고 옷 입을 새도 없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싸우는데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싸웠다고 그랬어요. 서로가 연합군이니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르고 상, 함께 연합해 있으니까 자기네 나라인지 다른 나라인지 모르고 서로 죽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깰 수 없는 항아리를 깨면서 그 역사를 이루시는 현장을 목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항아리를 깨는 게 두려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못 볼 때가 있어요. 오히려 깨트리지 않으면, 내 생각과 내 기준과 내 계산을 깨트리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는 두려워 떨며 살아갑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 앞에 우리의 믿음으로 그 항아리를 깨트리지 않으면 우리는 성, 성, 승리를 경험할 수 없게 됩니다. 세상의 방법을 깨고 내 생각을 깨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깨뜨리지 않으면 여전히 두려워 떨고 믿음으로 깨뜨리면 승리를 경험한다. 우리가 무엇을 깨뜨려야 될지 믿음으로 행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에, 하나님을 따라가야 될 때에 내가 깨뜨려야 될 내 생각과 내 기준, 세상의 방법 하나님 앞에 과감히 깨뜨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